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 하나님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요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아멘. 살아계신 주님, 오늘 이 예배 속에서 예배를 방해하는 모든 악한 것들 하나님 보혈로 깨끗이 닦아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 속에 주님만 좌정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을 부어주시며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어서 내가 지금 얼마만큼 속아 있고 내 신앙이 어디까지 내려와 있는 줄을 확인하는 귀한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이 들려지는 귀한 예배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교독문 백오 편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영원함이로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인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여호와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이름은 온 땅에 가득하며 참 아름답습니다. 아버지, 주의 이름을 높이 높이 올려드리며 이 시간 정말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아버지를 즐기며 감사와 찬송과 영광이 아버지께 끝없이 올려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영혼을 비추시며 아버지 한 주간도 알게 모르게 지은 죄를 아버지 예배 시간부터 첫 시간부터 빛 비춰주시니 고맙습니다. 돌아온 탕자의 심령을 갖게 해주시고 아버지 왜 돌아올 수밖에 없도록 주님의 그 따뜻한 품, 주님의 그 넓고 넓으신 풍성하심을 먼저 맛보게 하시며 돌아올 수밖에 없도록 은혜 주시니 고맙습니다. 아버지, 주의 자녀로 태어났으나 아버지 죄 때문에 아버지 죄에 얽매여 죄의 노예로 살고 있었던 우리에게 아버지 빛을 비추시고 생명의 빛을 비추셔서 예수님의 그 섬기심과 죽으심으로 인하여 저희들에게 생명을 주신 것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제는 당당한 자녀의 모습이 아닌 정말 섬김의 왕으로 오신 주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종의 자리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 자리에 하나님의 종으로 다 불러주셨는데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그러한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려고 갈기갈기 우리 안에 쓴 뿌리들을 가지치시며 들춰내 주시니 아프지만 감사드리고 모든 영광을 아버지 앞에 올려드립니다. 가식적으로 어떤 형식적으로 드려야 하는 추수감사절의 예배가 아닌 정말 감사드릴 수밖에 없도록 우리 속 안에 아버지 가득가득 쌓여진 죄의 고름덩어리들을 발견하게 하시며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드러나지고 싶지 않는 그 모든 우리 내면 속에 있는 상처들과 욕심들과 더러움들과 지긋지긋함들과 찌릿찌릿 지린내 나는 정말 우리도 보기 싫어하는 그러한 죄를 비춰주셔서 다 토해내게 하여 주시고 깨끗이 깨끗이 아버지 고름이 터져서 깨끗이 빠져나와 새살이 돋듯이 우리 안에 창조부터 태초부터 아버지께서 생명 주신 그 생명을 얻기를 원합니다. 주님, 말씀이 들려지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께서 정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impartation을 부으시고 우리의 각각 심령 속에 하나님 열려지고 싶지 않는 사단으로부터 묶여진 그 부분들이 하나님이 열려지게 하여 주셔서 주님 이제 천국을 열어주셨는데 하나님 아무것도 계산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천국 갈려, 천국 달려가는 일에만 온 힘을 다 쓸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진들을 다 뽑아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내 세계를 다 무너뜨려 주시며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 싶은 대로 생각하고 싶은 대로 내 몸이 이끄는 대로 내 생각이 자유롭게 가져지는 대로 내 영혼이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우리 안에 우리도 어찌할 수 없는 그 모든 조상으로부터 내려온 그 죄가 우리를 잡고 끌어 당길지라도 그 모습 그대로 아버지 앞에 나와 아뢰입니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잡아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있는 모습 그대로 매일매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이 시간 쏟아부어 주시길 소원합니다. 아버지, 만나주시고 만져주시고 주님 정말 정말 추수의 이 감사, 그 기쁨을 온전히 올려드릴 수 있도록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아버지 감각할 수 없는, 이 감각되어질 수도 없는 그 죄들 하나님 정말 터뜨려 주세요. 정말 터뜨려 주세요. 아버지 터뜨려 주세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안에 그 믿음을 믿을 때에는 아무것도 보이질 않습니다. 그 믿음을 우리에게 말씀을 들을 때에 열게 하여 주시고 듣게 하여 주시고 받게 하여 주시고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두렵고 떨립니다. 아무리 충성하고 아무리 온 헌신과 섬김을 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죄가 해결되지 못하면 쓰임받고 버림받는 것을 하나님은 계속 우리에게 워닝하고 계신데 저희 보고 근신하라고 하셨는데 주님, 조금만 편하면 근신은 온데간데 없고 근심 걱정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물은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것이 아니기에 아버지가 주셔야 하기에 아버지 섬김을 통해 예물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주님의 그 마음을 오늘 예배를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더욱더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계산 없이 무조건 섬기는 주님의 마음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온 세계의 영혼들을 구원하시는 그 일에 주님이 이제 됐다, 내가 기뻐하노라 마음껏 부어주시는 그 예물의 축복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조금도 권 목사님, 정 목사님, 또한 하나님 정장로님, 그리고 택하신 모든 하나님의 분들을 아무 걱정 없이 마음껏 세계복음화 하실 수 있도록 주님 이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시며 죽도록 죽도록 희생과 헌신과 섬김에만 저희들 몰두할 수 있도록 주님 오늘 은혜 내려주세요. 깊이 내려주세요. 우리 안에 견고히 쌓여진 그 여리고성 박살나게 하여 주시고 깨어 부어주셔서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의 몸속에 좌정하시기를 기뻐하시는 주님이 되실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를 내어드리는 예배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모든 영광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오며 하나님 우리 정 목사님 그 어느 때보다도 가장 강하게 하나님 impartation 임하여 주셔서 하나님 모든 두려움과 모든 의심과 모든 어떻게 될까 걱정이 다 박살나지고 오직 주님의 하심을 감사드리며 찬양 영광만 올려드리는 사랑의 베델교회 되게 축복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부터 성찬식을 시작하겠는데요.